유아 특성입니다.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지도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교사 자신이 조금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아이 막 움직이고 참여하지 않은 거에 초점을 맞추시게 되면 집단 활동이 진행이 안 돼요. 선생님이 굉장히 힘들어지신다고요. 그러니까 이제 많은 걸 준비하시고도 그 아이 야단치고 그 아이 활동에 참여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다 보니까 이 활동은 진행 안 되고 야단치는 활동 길어지고요. 다른 아이들은 야단 맞는 거 그거 목격하는 동안 시간이 쭉 가게 되는 거죠. 그런 이제 조금 여유를 가지세요 하는 측면은 뭐냐면 가끔 이렇게 과다하게 움직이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친구들에게 너그러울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. 하나는 뭐 근데 왜 너그러워야 하느냐 하는 거는요. 이게 과다하게 움직이는 게 그 아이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어떠한 요인이 숨어 있을 경우도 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신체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이게 신경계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아이들한테는 어떤 거가 더 낫냐? 조금 움직임을 허용하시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. 예를 들면 ADHD라고 요즘 현대 굉장히 문제화됩니다. 관심 많습니다. 그 초등학교에 가서도 초등학교 선생님들을 만나봐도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합니다. 이 유아 시기에는 또 우리가 개별적인 활동 굉장히 많이 하고 유아 대 교사 대 비율이 낮다 보니까 참 간섭하고 또 사랑으로 이렇게 감싸주시는데 이제 초등학교로 올라가면 더 인원이 많아지죠. 선생님은 한 분이시고. 그런데도 아이들이 활동에 집중 못하고 그렇게 과잉 행동을 하게 된다고요. 그 ADHD 학생, 유아들이죠. 그런데 이런 아이들에 대해서 억지로 할 경우에는 오히려 힘들다고요. 그런데 이런 아이들도, 이런 유아들도 어느 정도 움직임을 허용해주면 그게 이제 오히려 신경적으로 이걸 압박하면 아이들이 더 움직인대요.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안정감을 주는 계기가 되어서 집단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약간의 움직임, 그래? 너 그러면 너 친구들하고 조금 벗어나서 요만큼은 움직일 수 있어. 그 약간의 허용할 수 있는 그런 너그러움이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. 두 번째는요, 선생님이 이제 좀 집단 활동에 대한 거를 구조화하실 필요가 있어요. 좀 바꾸시라고요. 어떻게 하냐면 집단 활동 시간은 어때요? 조금 줄이면 더 좋습니다. 이 활동 시간이 15분인 거 뭐 10분으로. 그래서 조금 줄이고요. 또 횟수로도 좀 줄이시고요. 또한 크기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집단 활동 우리 반 전체가 참여하는 것보다는 조금 나눠서 모든 별로 진행한다거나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든다는 거죠. 왜냐하면요, 집단 시간이 너무 길거나 큰 집단 안에 있으면 아이들은 더 빠져나가고 싶어하는 열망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